동환이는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사 킬로미터, 내려올 때는 시속 이 킬로미터로 걸었는데 내려가는 길이 올라가는 길보다 이 킬로미터 더 짧다고 합니다. 동환이가 등산하는 시간이 총 다섯 시간이라면 동환이가 올라간 거리는 몇 킬로인지 구하라고 했습니다. 동환이가 올라간 거리를 엑스 킬로미터라고 하면 내려간 길이 올라간 길보다 이 킬로미터 더 짧다고 했으므로 내려간 길은 엑스 마이너스 이 킬로미터라고 둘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올라간 시간과 내려간 시간을 다 더하면 총 등산 시간이 나오는 것을 이용을 해서 사분의 x 플러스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오라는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이 식이 나온 이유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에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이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이 식을 풀어주기 위해 분모의 최소 공배수, 즉 사를 양변에 곱해주면 x 플러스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이는 이십이 됩니다. 이를 정리하면 삼 엑스는 이십사가 되어서 x는 팔이 나옵니다. 문제에서 구하라고 했는 것이 올라간 거리이므로 동환이가 올라간 거리는 팔 킬로미터가 됩니다.